예, 13.7 패치 적용됐는데 글쎄요, 아직 황소 트페는 각이 나오면은 쓸만한 듯. 그냥 막 가기는 조금 힘들고요. 어느 정도 각 나왔을 때 그전처럼 그냥 아 뭐야 이번 판 그냥 황소 트페 해야지, 트페 나왔네, 순방, 그 느낌이 아니고 이제는 일성다리 트페로 막 9레벨 그냥 가고 그건 안 되는 것 같아. 그치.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체력 획득, 체력 10 획득 두 개 나왔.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그리고 지금 패치 이후로 5판째인데 워윅이 매판 빈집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체크만 하고 넘어갔는데 워윅 괜찮을 것 같아. 빈집이어가지고 삼성작하기가 쉬울 것 같아. 했어. 너프를 먹기는 했는데 자방 심장까지 나왔고
마법이 날 부른다.
너프를 먹긴 먹었는데 그냥 그 아이템 안 가면은 크게 의미 없는 너프 같아서. 어차피 그때랑 똑같은 맛 나올 것 같은데, 라위 뭐 무대 그런 식으로. 루난이 너프 적용 너프 된 거지. 루난 스태틱이 그전하고 크게 차이 없을 듯. 뭐 레이저단이 나름대로의 변경점이 생겨가지고 이제 해커나 그런 이상한 거에는 드론이 안 생기게 됐거든요. 그거는 사실 뭐 특정 상황 아니면은 거의 쓸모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번 판에 해보고, 왜냐면 워 3이 쉽게 찍히니까 뭐 사실 그냥 구리다 해도 그냥 4코 삼성빨로 이기면 되긴 함. 피 관리한 다음 피바라기? 이온으로 가죠. 이온을 누구 줄까? 일단 얘 레이저를 켜야 되나? 아, 레이저 켜려면 얘가 나가야 되는데.
못 참는다. 혼내기들은 꺼져라.
아이템을 일단 소모하지 말고 그냥 있어 볼게요.
아, 이게 카밀 불치가 먼저 죽으면 안 되는데. 가비. 아, 빅데이터 버그 픽스 됐나? 이게 번역 오류라는데 데미지 0.75%래. 그래서 일단 챙길게요. 체력 10에 10? 그냥 체력 10, 10 이걸로 할게요. 왜냐면 우리 빅데이터라 체력 오를수록 이득이거든. 아, 버그 아니라고 믿을게. 그러니까 체력이 만 오르면, 아군 유닛 체력이 만 올라갔으면 입히는 피해 75% 증가. 1000 올라가면 7.5% 증가. 그래서 자방체 플러스 레이저단 뭐 그렇게 갈 것 같고요. 느낌은. 니코 아트 뺏길 거고 지금. 그럼 베인이나 알리? 그냥 베인 먹죠. 밤끝보다는 수호자의 맹세로 가고 싶기는 하거든요 지금. 연운 처리할 엄두가 안 나서. 그러니까 이거는 처리할 게 많아. 근데 얘는 엄두가 안 나니까 이거부터 처리할게. 싸움꾼은 바이나 리븐? 아, 우린 오래 싸워야 이득인데 이렇게 빨리 끝나면은 이겨도 기분이 안 좋아.
승자의 것.
5 늘어나는 건가? 잠깐만, 왜 이걸 모르겠지. 잠깐만. 25 맞네요. 아이씨, 깜짝이야.
아, 이거 봐봐. 왜 이렇게 빨리 끝나. 나이스, 한 번 더 늘긴 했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오. 이거 잘 익혀서 자방차나 레이저단 둘 중 하나만 뽑아 먹어도 이득인데. 구원으로 빼고 그냥 주검으로 빼도 되고. 좀 더 기다릴게요. 요거 끝나고 특고 넣은 다음에 졌네. 아, 이거 이렇게 지는 것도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그냥 빨리 죽어버리는 거. 오래오래 싸워야지. 오래 싸우고 이기는 게 베스트. 그 다음이 오래 싸우고 지는 거. 그 다음이 빠르게 이기는 거. 그 다음이 빠르게 지는 거. 아니, 충분히 강한 것 같은데요? 이게 레이저 데미지도 늘어나는 거잖아, 빅데이터가. 어우, 쌈분장. 근데 제바가 나을 듯. 와, 쉣이다. 그 다음에 진짜 쉣이네, 이거는. 이거는 진짜로 쉣인데. <laughs> 제일 의미 있는 건 이거거든요. 어쩔 수 없고 이거. 아, 저거는 예상 못했지. 여기서 나온 거잖아 지금. 특사수 무법자야.
저 하늘이 증인이 되리니.
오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
르블랑 올리고 특사수는 워윅 줘야겠네. 머리가 좀 돌아가네. 이거 주검을 그냥 생으로 받기는 좀 아쉬운. 그러면 여기서 밤끝으로 가죠. 밤끝이 나을 듯? 아닌가? 체력이 높으니까 피바가 나올 수도 있겠다. 피바로 가고 나머지 남는 템 하나는 즈롯이래.
혼내기들은
지크로 빼죠. 피바 지크로 하면 될 듯. 쓸 일이 없겠다. 그러면은 지크 피바락이라고 하고 나머지는 이제 모데카이저 아이템 가져오죠. 탱템은 크게 필요 없을 듯. 우리가 체력이 워낙 많아서. 그냥 이즈리얼 가져올까요? 아, 50 가져오지. 아이템이 아깝다. 오, 우르곳. 이렇게 마무리하고. 야, 봐, 이게 방금 아까 게임 시작할 때 말했듯이 속사단 관련 애들을 쓰는 사람들이 많아졌단 말이에요.
응, 나는 안 겹치는 워윅이야. 거기서 뭘 먹어? 특사수 말고. 이거는 지크 안 나왔지만 뭐 상관없고요. 그냥 이렇게 마무리하자. 근데 제 예상보다는 워윅이 안 나오네요. 워윅 쓰는 사람 나 하나밖에 없는데. 아이고, 모데카이저 스킬 못 쓰고 죽은 거 너무 아쉽다. 이거는 내가 배치를 안 봐가지고 저. 이제 10초 지났는데 메인 딜러랑 탱커 죽어버림. 아, 체력도 얼마 안 늘었네. 이러면은 이제 아우솔까지 타격이 되고. 아따, 대별중이구나. 확실히 강하네. 아, 내가 확실히 약한 건가? 아닌데, 나도 확실히 강해. 이야, 이걸 이기네. 아, 근데 이거 베인한테 물린 건 조금 아프다. 이거 베인 때문에 죽겠다. 아, 까비. 이게 10초를 못 버티는구나. 와, 아니 제바까지 살아있지를 못하네. 제바를 믿었거든요. 복어는 먹을 필요 없네요. 그냥 뭐 모렐로도 나쁘지 않아. 모렐로도 주문력 40짜리 아이템이라. 근데 요건 70이죠? 진이 빈집인가? 아, 그냥 모아두자. 그냥 모아둘게, 진. 얘네는 버리고 그냥 모아둘게. 이거 피해 들어갈 수 있나? 워윅이? 감싸주면은 가능할 것 같은데. 감싸고 3일한테, 아, 이러면 조전. 이러면 오히려 3일한테 노출되네. 친구 배치 잘해. 제가 봤을 때 절 저격한 건 아니고 이 친구가 저 룰루를 노린 것 같은데. 왜냐면 나 보러 온 건 아니거든 얘가. 그냥 룰루 노리다가 나도 얻어 걸렸네.
이렇게 해야지 모데카이저가 딱 쓸어먹기 좋은데 <laughs> 옮겼네. 좆됐다. 워윅아 머리만 터지지 마. 여러분 항상 배치를 바꿀 때는 상대방을 보고 바꾸세요. 저는 다음 판부터 그럴 예정입니다.
끝이 도래했다.
나와라 얍. 밤끝으로 한번 확정으로 터트리고. 워윅 어서오고, 워윅 어서오고, 진 어서오고, 트페 어서오고, 가렌 어서오고, 가렌 어서오고.
이건 내 차지야.
아이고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가렌 어서오고, 사미라 어서오고. 에이, 아이 그래도 이성은 나오겠죠 워윅이. 진짜 딱 이성만 나오네. 워윅 아직 피바. 아유 죽었다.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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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가비. 아, 또 이렇게 애간장 태울래? 아, 나 진짜 이런 거. 아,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진짜 이렇게 애간장, 아, 언제 주려고 그래. 어? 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진짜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긴 해. 가라 AP 워윅, 가라 탱 워윅, 가라 짬통 워윅. 축하한다 친구야. 너가 3등이야. 예, 그래서 오늘 워윅 덱 알아봤습니다. 나쁘지 않은 듯?